세상에 삐죽해졌어.
네?
살이 너무 많이 빠졌어.
살이 너무 많이 빠졌어.
예, 저 어제 자켓 촬영 잘 끝나서
뭐 많이 먹었어요? 끝나고?
아, 저 끝나고 들어가자마자 그냥
밤에 그 사진 보고 심심해서 잠 못 잤어요.
엄청 먹었어요. 그래서 끝나고 끝나자마자 계란초밥과
아이돌이 안 좋네.
계란 초밥? 계란 초밥.
계란초밥과 비빔냉면 하나 시키고 그
어, 라볶이 안 시켰어요?
라볶이가 없었어.
어,
라볶이 하는 분식집 문 닫아가지고 그래서 비빔냉면을 시키고 그 비빔만두 아세요 혹시?
어,
비빔만두
네, 네, 네.
알아요.
옛날 장호동에서 파는
네, 네. <laughs> 대구 사람이라서 알아요.
그거 시켜서 예, 먹었어요.
네.
어, 이뻐.
끝나자마자 진짜 막
어,
그래도 좀 천천히 드시지. 갑자기 또 그렇게 먹으면.
근데 확실히 비어 있는 거를 좀 계속 하고 있다가
많이 못 먹어도.
먹으니까 아
많이 안 맥히죠?
안 좋아요.
아침에 썩 좋지 않더라고요. 뭔가 딱 일어났을 때
맞아.
음,
비어 있으니까 이제 뭔가 어 깨 좀, 좀 가볍다 이게 있었는데 아, 오늘 아침에 좀 일어나면서 무거웠어요.
음.
가수님 따라하면 그런 턱선 돼요?
그냥 저는 이제 谢谢昨天更
哇，好帅！
아,
帅。我看哦，어,
어, 어, 진짜 사실 너무 예쁘던데요?
어제 이제 또 메이크업도 이제 그렇고
네.
어,
아,
아, 아,
아,
멋지다.
가수님 아닌 줄 알았어.
저도 어제 어제 찍으시면서 이제 작가님도 좀 놀라시고 나도 놀라고 다, 다 서로 놀라는 상황이에요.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어?
가수, 가수님 머리 스타일도.
예, 어제도 예, 또 우리 스태프들이 또 고생 많이 해가지고
어제 다르던데.
음, 얼마나 멋진 앨범이 나오려고 그러셨어.
하여튼 뭐 더 이제 열심히 해야죠. 이제 뭐
화보 좀 하나 찍어요, 화보지.
그래, 지금 하나 찍어요.
응.
나도 좀 찍어주세요.
아?
제가 찍어.
그냥 세월 가기 너무 아까워요.
예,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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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화보 하나 찍어주시는 데다 또 좀 우리도 좀 넣어주시고.
어.
너무 이쁘게
제가 화보
일을,
만들어줘야지.
간다고 또 똑똑똑 계세요.
일을 많이.
화보집 좀 부탁드릴게요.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다고 그렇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 <laughs> 아무튼 아 우리 팬분 중에 지금 항암 치료하시는 분 오랜만에 와 오셔가지고 아 깜짝 놀랐어요.
알아요.
아.
예, 힘내라고 또 너무 싸요.
예.
이게, 이게 진짜 건강 또 건강 얘기지만 어, 건강이 최고니까 또 계절이 바뀔 때 또 그렇잖아요. 따뜻하게 입고 다니고 在韩国特别冷.
아우, 오늘 옷도 너무 이뻐요. 하늘까지 죽여준다, 진짜.
네, 알죠?
응.
파란색 엄청 잘 어울린다.
네, 네.
응.
아, 또 팬분이 보내주신 거 그냥 그대로입니다.
알아요.
색이 잘 어울린다고요.
예, 예.
네.
제가 제가 옷을 사시는 이제 옷 사는 게 아,
영상 너무 이뻐요, 지금. 영상 너무 이뻐.
그,
한 스무 살은 어려 보여요.
오늘 컨셉이 블루예요? 블루?
네?
컨셉이 블루예요?
어? 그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네, 블루로 하- 할게요.
안 했어요. 아, 네네네.
오늘 너, 옷 너무 이쁘게 입었는데, 근데?
어, 영상 너무 이쁘게 나와요.
네, 알겠습니다.
네.
블루로 정할게요. 오늘 컨셉 블루예요.
아, 네.
어, 네, 너무 예뻐.
네.
아이돌 같아요. 어.
어.
오늘도 이뻐요.
아이,
아, 가지 마요.
굶어야 된다는 얘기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뭐, 좀 먹어요.
관리하라는 얘기.
아니, 좀 먹어요, 먹어, 좀. 네.
얼굴 없어질 것 같아요.
네.
예?
네.
얼굴이 없어질 것 같아요.
음.
제가 둘 중에 하나 골라보세요, 그러면은.
네.
네.
어.
중간, 극으로 가지 말고.
자, 약간 좀 통통한 치열이.
어.
자, 지금
아,
다 듣고 대답 좀 해주세요.
아, 알았어요.
자, 통통한 치열이.
네.
지금처럼 좀 마른 치열이. 瘦了瘦了之恋
저,
마른 건 싫은데.
一点一点胖之恋.
마른 건 별론데?
都是帅之脸。
어, 어.
적당한. 중간, 우리는 중간.
중간.
마른 걸 좋아하시는구나 가자 이제.
아,
어, 잘 알아들었어요. 마른 거 좋아하시네요.
그러면 다음 주 목요일 날 나오는 음원은 뭐예요?
아니야.
아 그거는 그
어디 OST 아니고?
저랑 친한 예, 아, OST 아니고요.
어.
그 가창을 한 거죠. 그 형님 예시에서 음원을.
이 겨울에 너무 슬퍼요, 노래가.
네, 그래도 좋은 노래라서 또 같이 작업하면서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낙엽 떨어질 때 너무 슬퍼요.
아,
네.
귀여워.
오,
사랑은 없어.
어, 예뻐.
잘생겼어요. 안녕.
멋있어.
아, 살,
빨리 할게요.
예뻐, 예뻐서.
아니, 아니.
아.
너무 빠지는 거는 별로예요. 아, 진짠데.
멋있어요.
뭐든지 적당히. 잘 가요.
얼굴 너무 예뻐요.